예, 반갑습니다. 창원 지인부동산입니다. 지금 소개할 물건은 주택매매입니다. 물건 번호는 202196, 위치는 의창구 명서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방향은 동남방향으로 앞땅입니다. 매매가는 7억, 대지는 250.4제곱미터 약 76평 정도가 나오고 연면적은 378.2제곱미터 약 114평 정도가 나옵니다. 건축연도는 2015년 새건물입니다. 아주 깔끔하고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그리고 2층과 지하 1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층은 3룸 플러스 1룸으로 되어 있고 2층은 2룸 플러스 1룸 플러스 1룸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하는 40평 정도가 나옵니다. 예, 본 물건의 위치는 도계동 방향과 명곡 로타리 방향입니다. 그리고 명곡초등학교와 명곡여자중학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명서 2 민원센터가 주위에 위치하고 있고 본 물건의 위치는 요 주변인 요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궁금한 점이 있으면 위에 전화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여러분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